계룡산 신원사의 묘봉입니다. 오늘은 참회계 가운데에서 두 번째 게송 구절에 대해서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아석소조 지악업 다음에 우리는 계유무시 탐진치라고 하는 엄청난 법문을 친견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지은 모든 악업이라고 하는 것이, 이러한 업장이 숨어서 드러나지도 않고 있는 그 무시일의 그 업장이 알고 보니 다 다른 데서 온 것이 아니라 탐진치에서 유래되었다. 탐진치에서 유래가 되었다. 탐진치라고 하는 것은 뒤집으면 계정혜가 됩니다. 또 다시 뒤집으면 탐진치가 됩니다. 탐진치는 번뇌의 근본이요, 계정혜는 부처의 근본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말을 하자니까 우리가 탐진치로 말미암아서 모든 업이, 악업이 유래되었다 이렇게 이르지만은, 알고 보면 탐진치는 지금껏 어리석은 나의 신앙의 대상이었습니다. 그 어느 어리석은 사람이 스스로 얘기하기를, 나에게는 재물이 가장 중요하다. 나에게는 명예가 가장 중요하다. 나에게는 자존심이 가장 중요하다. 나에게는 지식이 가장 중요하다. 무엇이든지 선택하는 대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에 대한 믿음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재물이 제일이라고 믿는 사람에게는 재물이 곧 그의 신입니다. 그의 하나님입니다. 명예가 바로 하느님이요, 명예가 바로 당신의 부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중생이라는 이름으로 불리우거니와 무리지어 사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것을 내세웁니다. 명예이든 재물이든 권력이든 반드시 셋 중에 하나를 내세우게 됩니다. 왜 이 세 가지가 나오는가? 이 세 가지는 다름 아닌 탐진치에서 나옵니다. 탐진치에서 나왔다고 하는 말은 바꾸어서 얘기를 하면 탐진치가 곧 권력과 재물과 명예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내가 믿지 아니하면 어찌 그것을 바랄 수가 있으며, 내가 그것을 믿지 아니하면 어찌 그것을 탐할 수가 있으며, 내가 믿지 아니하면 어찌 그것에 매달릴 수가 있겠습니까? 따라서 탐진치라고 하는 것은 중생의 하느님이요, 중생의 부처입니다. 탐진치는 그 말 어원으로 볼 것 같으면 탐욕과 진애와 우치의 줄임말입니다. 일곱 글자 게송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 탐진치라고 보통 줄여서 얘기를 합니다만은 실제로는 탐욕과 진애와 우치를 분명히 말합니다. 인간은, 모든 중생은 이 탐욕과 진애와 우치로 말미암아서 가지가지 다른 신들을 모습니다. 우리가 종교를 가져야 한다고 이야기를 할 때 그 말은 바로 여기에서 연유를 두고 있습니다. 즉 사람이 스스로 탐욕에 찌들고 진애에 걸리움을 받으며 우치에 휘말려서 나쁜 바람에 휩싸여 제가 가야 할 곳을 가지 못하며 이르를 곳에 이르지 못하며 머물러야 할 곳에 머무르지 못하는 까닭에 그를 바로 잡고자 올바른 가르침이 이 세상에 나오사 혹은 예수님이라 하고 혹은 부처님이라 하고 혹은 공자님이라 하고 혹은 소크라테스라 이름을 지어 부르지만 그분들의 근본 체성은 똑같습니다. 사람 잘 되라고 하는 일입니다. 사람 잘 되라고 하는 일이 무엇인가? 사람은 본래 그 자체 선한 것이지만 스스로 탐욕에 찌들어서 진애에 휘말려서 우치에 억눌려서 스스로 그를 가늠하지 못하고 가지가지 병폐에 휘말려 버리기 때문에 올바른 가르침이라고 하는 것을 빙자해서 이루신 법문일 뿐입니다. 탐진치를 우리가 그냥 탐진치로 봐서는 아니 됩니다. 이 탐진치는 바로 사람들이 이것이거니 하고 믿는 그 마음입니다. 이것만이 참으로 존재하는 것이겠거니 하고 믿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으면 그것이 곧 그들의 조물주가 되고 그들의 부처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나 이것은 깨닫고 보면 악한 신입니다. 아주 악독한 귀신입니다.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어째서 그와 같이 악독하여졌으며 그와 같이 잘못되었는가?
생각할 줄 아는 두뇌가 있고 진정으로 조촐한 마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포기하고 스스로 의심을 내지 아니하며 스스로 단정해버리고 스스로 단견에 휘말리며 스스로 편견을 일으켜서 올바른 견해를 비록 일러주나 그를 들으려고 하지 아니하며 스스로 게을러서 스스로 타협하며 생에 대하여 가지가지 그릇된 집착을 부림으로써 시기하고 질투에 떨어지며 그리해서 제 스스로 목숨을 잃게 되기 때문에 이것을 악하다고 한 것입니다. 남을 해치는 것도 남을 해치는 것이지만 제 스스로를 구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을 악하다고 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탐진치를 이와 같이 본다고 할 것 같으면 계정혜는 또 무엇인가? 그 반대편일 뿐입니다. 한쪽은 탐진치요, 한쪽은 계정혜입니다. 탐진치와 계정혜는 본래 하나에서 왔습니다. 왜 하나라고 하는가? 어느 다른 근거가 있어서 온 것이 아니라 그 자체 똑같은 바탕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바탕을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없고 저렇게 얘기할 수도 없기 때문에 다만 마음이라. 마조스님께서 한번 이르시기를 즉심즉불이니라. 곧 마음이요 곧 부처이니라. 이와 같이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생각하기를 부처가 따로 있고 중생이 따로 있으며 번뇌가 따로 있고 보리가 따로 있는 양, 이와 같이 편견을 내서 잘못된 견해를 내서 그를 믿고 그 잘못된 견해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그 잘못된 견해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리 세상을 훌륭하게 살아도 그 훌륭한 것은 아주 악독한 훌륭한 삶입니다. 즉 진정한 의미에서는 올바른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찌 두 개의 세계에서 하나의 몸뚱아리가 진정한 세계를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하여 곧 이 마음이요 곧 부처일 뿐이라 이와 같이 일러주셨습니다. 대매선사라는 이는 이 법문을 듣고 크게 깨우치셨습니다. 그리하여 다른 것은 다 이제 차치하고 이렇게 훌륭한 법문을 내가 지니었으니 다른 일은 할 것이 없다 하여 대매산으로 들어가서 오랜 동안 공들이며 수행을 해나갑니다. 이를 또다시 공들여서 힘을 내서 정진을 해나갑니다. 한 번 깨우쳤다고 하지만 그것이 잠시 일어나는 반딧불과 같은 것이요, 쓰러져가는 달빛과도 같고 촛불과도 같다고 할 것 같으면 이것은 진정한 깨달음이 아닙니다. 그리하여 이를 영원하며 절대로 쓰러짐이 없는, 멸망하지 않는 빛으로 바뀌기 위하여 대매산으로 들어갔습니다. 혼자 독거하고 앉아서 좌정하여 앉음에 산천초목이 다 놀래고 모든 세월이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태초 이전의 부처님을 그곳에서 만났습니다. 태초 이전에 태어난 부처님을 그곳에서 만나고 그분과 더불어서 같이 정진을 했습니다. 그래 마조선사께서 이제 그를 시험하고자 제자를 시켜서 이와 같은 법문을 일러줍니다. 비심비불이니라, 마음도 아니요 부처도 아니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자, 저 대매선사는 즉심즉불에 크게 깨달음을 얻은 이인데 비심비불이라고 이제 바꿔서 법문을 하시면 저희가 어떻게 여기에 대응할 것인가 두고 볼 일입니다. 아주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간악해지기 쉽습니다. 그리고 쉽게 흔들려 버립니다. 잠시 다가온 바람과도 같이 쓰러져서 다시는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야 한번 시험을 해봅니다. 그 제자가 대매선사께 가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 요즘에는 즉심즉불은 그만두고 비심비불이라고 하더이다. 그런데 여기에서 대매선사는 깜짝 놀랄 만한 법문을 하십니다. 마조 제가 비심비불이라고 하든 뭐라고 하든 상관없네. 나는 여전히 즉심즉불일세. 여전히 즉심즉불이라. 예전에도 그러했고 지금도 그러하며 나중에도 그러할 것이라는 말은 이 속에 분명합니다. 모두가 이 말을 알아듣습니다. 이것은 모르는 자는 고집이라고 합니다만 천만 부당한 말씀입니다. 확고한 믿음이요 확고한 깨달음이 아니면 이와 같이 되지 않습니다. 부처와 더불어 참선하며 부처와 더불어 동고동락할 줄 아는 사람이 아니면 이와 같이 언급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하여 마조선사께서 칭찬하여 말씀하십니다. 역시 대매가 그 매화매자인 매실이라고 할 때 그 매자입니다. 큰 매라. 역시 대매가 큰 매화가 큰 매실이 푹 익었구나. 아주 잘 익었구나 라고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자, 탐진치 한 번 이 말씀에, 이 법문에 신심을 내서 저 대매선사와 같이 푹 익을 도리는 없을는지.